이제 다 함께 1월 3일 청소년부 예배를 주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담아 노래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사랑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 그렇게 이 가사의 내용을 우리의 고백 삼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예배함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신 사랑과 은혜를 더하여 주셨던 우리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셨던 주님의 놀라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 우리 삶에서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같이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 삶을 드려 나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해가 밝아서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좌정하시고 역사하시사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루를, 한 주를, 한 달을, 그리고 한 해를 살아갈 방향과 목표를 분명히 깨닫고 주님의 뜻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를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낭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새로운 한 해 시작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해이니 성심중앙교회와 마중물예람교회 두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새해입니다. 정말 새로운 시작 그 자체인 2021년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새로운 변화이기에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도 정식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청소년부 예배를 드리게 된 김명원 전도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어서 큰 변화를 잘 못 느끼시겠지만 기존의 마중물 예람교회에서도 기존의 성심중앙교회에서도 많이 변했습니다. 교회 아마 현장에 직접 오시면 많이 놀라실 정도로 많이 변했습니다. 오프라인 예배를 기대하시면서 온라인 예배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을 오프라인에서 만나 뵙는 날을 기대하면서 반갑게 인사 나눌 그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해의 목표가 있으십니까? 많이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명분을 가지고 새로운 목표를 다짐합니다. 대표적으로 영어 공부, 다이어트 이런 목표를 연초에 많이들 세웁니다. 저 같은 경우 올 한 해 좀 악기도 연습해보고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도 악기랑 원체 친한 곳이니 악기 잘 다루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책도 좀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그런 목표를 세워놓으셨습니까? 고3 여러분들은 아마 대입을 목표로 삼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세우신 목표를 최선을 다해 이루어 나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와 함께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으로 함께 도전해 봅시다. 이렇게 개인도 목표를 세우듯 교회와 단체들도 목표와 목적을 세웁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의 올 한 해 표어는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입니다.
코로나로 너무나 힘겨웠던 지난 2020년을 넘어서서 회복하게 되는 2021년이 되기를 소망하는 한 해의 표어입니다. 그리고 2020년 동안 쉽지 않았던 신앙생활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달라는 그런 소망을 담은 표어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그러한 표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소년교회도 표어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2021년 첫 예배인 만큼 우리가 한 해 동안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우리가 이 시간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2021년 성심중앙교회 청소년교회의 표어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편 1절과 2절에서 세운 목표인데요. 시편 1편 1절, 2절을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어떤 내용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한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말하지만은 그 단어의 정확한 뜻은 가르침이란 의미입니다. 구약시대엔 하나님의 가르침이 율법밖에 없었으니 율법 곧 가르침이란 그런 의미가 된 것입니다. 이 구절은 악인과 복 있는 사람 곧 의인을 대비하는 구절입니다. 1절에는 우리 흔히 문학작품에서 점층법이라고 표현하죠. 점점 심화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것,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것, 이렇게 점점 악이 심해지는 점층적 표현을 사용합니다. 악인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히브리어 원문에는 악인들의 꾀를 따른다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정확히 악인들의 조언을 따라간다, 악인들의 조언의 길을 따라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악인들의 길을 걷는 것과 큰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조언인데 악인들의 방식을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올바른 방식이면 그게 악인들의 조언이겠습니까? 조금 나쁜 방식들의 조언이겠죠. 그게 쉽고 빠른 길이라고 조언하는 것입니다. 그 조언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겠습니까? 악한 방법을 사용했으니까요. 죄를 통해 쉽게 가는 길이니 악인들의 길이고 죄의 길인 것이죠. 악인의 조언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고 죄인들을 가까이 하게 되면 나중엔 하나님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편은 가장 처음 되는 것, 악인의 조언을 따르는 것, 그것부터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층적인 표현은 의인들의 길도 동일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가르침, 율법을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즐겁게 느껴진다면 그 즐겁고 재밌는 것을 점점 자연스럽게 가까이 하게 될 것이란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자연스럽게 가까이 하게 되고, 그러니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점점 묵상하고 생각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그 가르침대로 살아갈 것인지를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냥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민해보고 생각해보아야 합니다. 그런 쉽지 않은 길의 끝에 의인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청소년부가 이 한 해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그 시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인생이라는 큰 신앙생활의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그 수준에 이른다면 앞으로의 신앙생활에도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편 1편을 읽어가면서 우리의 목표를 다지면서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복 받는 것을 누가 싫어합니까? 모두 복 받는 것 좋아합니다. 잘 되면 더없이 좋죠. 새해 인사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우리가 인사하지 않습니까? 복 받는 걸 좋아하는 문화입니다. 그러다 보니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하다라는 시편 1편의 내용을 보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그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면 복 받는다, 이렇게 결론이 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세히 잘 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고 말하면서 악인과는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이후에 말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그의 율법을 묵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시편 기자가 쭉 살펴보았는데 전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역은 성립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전부 그런 사람이었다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전부 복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은 노력했다. 그러나 모든 노력한 사람이 성공하진 않았다. 바로 이 표현입니다. 모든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 모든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 많습니다만 그 사람들 중에서도 인생이 박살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한 명만 꼽아보면 욥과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모든 성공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 이야기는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다 노력했다. 그렇지만 노력하기만 한다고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노력도 안 하면 성공조차 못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와 동일하게 모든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했다. 그러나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기만 한다고 해서 다 복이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지도 않는다면 복은 결코, 의인은 결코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생활의 출발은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복이 있어야만 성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결과입니다. 있으나 없으나 변함없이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단 하나, 하나님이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 외에는 우리가 다른 어떠한 것을 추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으로 시작해 봅시다. 그 결과에 따라선 하나님이 여러분께 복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자유로운 뜻이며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의인의 길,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그 길에 하나님은 그 길을 더욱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점진적입니다. 단계를 밟아갑니다. 점차 성장합니다. 그런 점진적 성장의 과정을 하라고 청소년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어서 신앙인으로서 부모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그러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지금 배워나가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바로 교육부서 청소년부입니다. 그렇게 저는 여러분이 이 한 해 뭔가 엄청난 목표는 아니지만 우리가 분명히 가져야 할 방향성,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목표를 잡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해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모이기도 힘들었고 신앙생활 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2021년은 우리가 더욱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쌓기를 바랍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출발, 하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 마지막에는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성심중앙 청소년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까? 가장 그 먼저 시작, 의인이 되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어떻게든 억지로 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즐거워하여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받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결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의인의 길에 다다르는 우리 성심중앙 청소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봉헌하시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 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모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결단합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주의 말씀을 기뻐하는 자들로서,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들로서 그렇게 신앙의 걸음을 걸어나가는 우리 성심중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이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19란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